우리는 어느덧 챕터 7에 도착했네요. 심화편 4권의 지문 30개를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좀 어떠세요? 물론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고 내용이 많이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배웠던 독해 필살기 스킬들이 계속 반복하여 나오고 있고 또 새로 배우는 스킬들도 앞으로 계속 반복하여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점점 익숙해지고 능숙해질 거예요. 무리가 없을 겁니다. 지문을 읽고 이해하는 데 있어 굉장히 잘 해내게 될 거예요. 의심하지 마시고 열심히 성실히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31번째 지문이에요. Buddhist라는 단어가 눈에 확 띄는 걸로 보아 뭔가 절, 사찰에 관련된 얘기 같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오, what you eat 갑니다. 여러분, what은 무엇이라고 해석도 가능하고 뭐뭐 하는 것이라는 해석도 가능하다 했어요. 그럼 네가 먹는 것 좋네요. You are, 너는 네가 먹는 것이야. 즉, 현재 네 몸에 영향을 끼치는 건 네가 그동안 먹어왔던 것들이야. 네가 많이 먹으면 살이 찌겠지. 적게 먹으면 살이 안 찌겠지. 건강하게 먹으면 건강하겠지. 건강에 해롭게 먹으면 건강에 해롭겠지. 이해가요? For Buddhists in Korea, 한국의 불교 신자들에게 있어 이러한 앞문장의 생각, 즉 you are what you eat 이라는 이 생각이 발전을 합니다. 더 멀리 발전을 하죠. 그리고 먹는 것이 어떤 영적, 정신적 수행의 일부가 됩니다. 했어요. 오케이, 어쨌든 너는 네가 먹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발전을 하여 어떤 불교의 영적 수행까지 갔답니다. The dietary culture of Korean Buddhism. 이렇게 한국 불교의 dietary culture, 식문화, 먹는 문화는 다르지가 않다네? 크게 다르지가 않다네? 뭐랑? From the common Korean cuisine. 우리 흔한 보통의 한국 요리랑 크게 다르지가 않대요. 오, 그렇다면 사찰 음식, 사찰의 식문화가 어떤 한국 밥상과 크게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나요? 거의 유사하다, 거의 비슷하다. 즉, 한식, 건강한 한식이 뭐 건강한 사찰 음식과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네. But its core principles on healthy and humble diet are getting welcomed by non-religious public. 하지만 이 핵심 원칙. 자, 핵심 원칙 뭘까요? 불교가 가진 핵심 원칙이요. On healthy and humble diet. 됐나요? 건강하고 humble한 다이어트. 쌤, 요 단어는 원래는 좀 천한, 수준이 떨어지는 이런 단어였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너무 사치스럽지 않은, 즉 소박한 정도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이 건강하고 소박한 식단의 핵심 원칙은 are getting welcomed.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하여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누구에 의해서? By. 얘가 종교적인이잖아. 근데 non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비종교적 대중들에 의해서 환영을 받고 있답니다. 그것도 뭐로서 환영을 받나요? 독립적인 식문화로 환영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즉, 그냥 스님들 드시는 건데 원래는. 근데 이것이 점점 더 비종교적인 대중에게도 이런 건강하고 소박한 식단의 이 핵심 원칙이 독립적인 식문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즉, 스님들만 드시는 게 아니라 또 하나의 식문화, 건강하고 소박한 밥상, 이렇게 사찰 음식이 좀 이렇게 독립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런 의미 같습니다. 절에서, 사찰에서 음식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냥 a means거든요. 어? a가 붙었는데 s도 있네요. 그렇다면 이 단어 자체가 s 붙은 단어인가 봅니다. 해석은 수단. 절에서는 음식이 수단이에요. 여러분, which는 앞에 있는 수단을 꾸미러 온 긴 형용사가 맞습니다. 그런데 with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 뭐 가지고 해석을 해야지. 어떻게? 그런데 그 수단을 가지고 해석하면 되겠네. 원래는 뭐뭐 하는 수단이었는데 여기서는 with가 있으니까 같이 해석해줘. 그런데 그 수단을 가지고라고 그 수단과 함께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 그리고 그 수단과 함께 그것을 가지고 됐어요? 그 음식을 가지고 그 수단을 가지고 어떻게 이 Buddhist monks들, 다시 말해 남자 스님들 and nuns가 여자 스님들이 train for 훈련을 한대요. Enlightenment는 계몽입니다. 계몽은 깨달음이죠. 다시 말해 우리 수행, 불교 수행의 목적이 약간의 깨달음이잖아. 그지? 그래서 사실 사찰에서는 음식이란 어떤 깨달음을 위한 그걸 가지고 훈련을 하는 수단이래.
이게 무슨 뜻일까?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이런 겁니다. 자, 맛있는 음식, 기름진 음식, 고기, 막 달고 짜고 이런 속세의 그런 맛들을 다 버리면서 나는 수행을 하며 깨달음을 얻는 거야. 이러한 나의 욕심과 이런 식단에 대한 나의 유혹이나 집착을 뿌리치면서 나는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야. 그런 수단입니다. 사찰에서 음식은. 그래서 좀 자제하는 거죠. 그죠? They take only the amount needed for physical sustenance. 그래요. 맞아요. 그들은 섭취해요. 단지 양만을 섭취하는데 얼마만큼의 양이냐면 PP 되는 양입니다. needed 되는 양이에요. 필요로 되어지는 PP 된 양입니다. 필요로 되어지는 양이에요. 뭐를 위해서? PHY 또 나왔네요. 신체적 유지에 요구되어지는 만큼만큼의 양만을 섭취합니다. 다시 말해, 아, 배불러. 배 터지게 먹고 이런 거 없고 죽지 않을 정도로만. <laughs> 맞아요. 신체적 유지를 위하여 필요되어지는 양만큼만 먹어요. 아주 소박하게. One interesting part of the temple diet. 이렇게 temple 식단의 하나의 재미있는 파트가 뭔지 아니? 그것은 바로 that meat is not used. 고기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야. Although 비록 dairy products are. 비록 dairy product는 이거든. 응? 이라고 생략된 말 넣어서 볼까요? 앞에서 뭐라고 했죠? Is not used 했죠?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are used 써주면 될까요? 즉 다시 말해 비록 dairy product, dairy는 뭔가 유제품 아니야. 유제품은 used 되는데도 불구하고, 맞아? 재미있는 건 temple 다이어트에서는 고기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지. Eating meat is an action that extinguishes the seeds of compassion. 오, 선생님도 불교는 아니지만요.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이 의미를 여러분에게 잘 설명해 줄 만큼의 지식과 상식을 가진 어른이니까 한번 설명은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이해해 주세요. 그죠? Eating meat, 고기를 먹는 것은 is an action, 행위입니다. 행위, 행동. 어떤 행동이냐면 that절 같은 행동이에요. 긴 형용사입니다. 어떤 행동이지? Extinguishes. 자, extinguish. 별표 한번 칠까요? Extinguish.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두 가지 뜻. 불을 끄다. 다시 말해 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 불, 불을 끄다. 혹은 소멸시키다. 여기에서는 불난 건 아니니까 소멸시킵니다. 없애단 뜻이죠. 없앱니다. 무엇을 없애요? The seed. 씨앗을 없애요. 씨앗이라는 건 근본이죠. 그죠? 어떤 근본이죠? 연민입니다. 동정이에요. 어? 여러분, compassion이 연민, 동정이에요.
자, 누구에게 느낀 연민일까요? 같은 생명체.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생명체에 대한 근본을 소멸시키는 행위라고 본다는 거죠. 연민의 씨앗을 소멸시킨다. 다시 말해 같은 생명체에게 내가 느끼는 그 똑같은 감정, 연민의 감정, 동정의 감정, 공감하는 감정의 근본을 소멸시키는 나쁜 행위야. 아니, 어떻게 저렇게 눈물을 흘리는, 어떻게 생각이 있고 감정을 느끼는 생명체를 죽이냔 말이지. 그리고 그 eating meat는 맞아요. Goes against. 한 번 더 갑니다. 자, 물어볼게요. And가 나오고 goes against가 나왔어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 es나 s 붙은 말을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Extinguishes. 오, 그러면 고기를 먹는 행위 1번 연민의 씨앗을 소멸시키는 행위야. 2번 반하여 가는 행위야. 반대로 가는 행위야 했어요. 자, against는 뭐뭐에 반하여 했으니까 반대로 간다. The Buddhist doctrine. 뭐죠? 여러분, Buddhist는 불교고요. Doctrine은요? Doctrine 별표 칠까요? 교리입니다. 교리. 교리가 뭐예요? 그들이 가르치고자 하는 이론. 맞아요. 그럼 불교 교리에 뭐 하라고 했지? Embrace 하라고 했거든. 껴안으라고 했거든. 껴안다. 그건 얘는 다시 말해 받아들이단 뜻이야. Embrace, 받아들이라고 했거든. All living beings as oneself. 뭐라고? 살아있는 생명체를 자기 자신처럼. 왜 있잖아. 유명한 말. 살생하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자, 그럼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고기를 먹는 것은 주어였어요. 그것은 행위로 간주됩니다. 어떤 행위? 1번. 그 연민, 동정의 씨앗 근본을 소멸시키는 나쁜 행위다. 이렇게 보고 있고 2번 또 어떤 행위? 불교 교리, 즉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를 나의 자기 자신처럼 껴안고 받아들이라는 그 불교 교리에 반하는, 반대하는 그러한 행동으로 인지가 되거든. 그래서 고기를 안 먹는 거라고. 이해갔어요? Temple food also does not use five pungent vegetables. 이 사찰 음식은 이 다섯 개의 pungent라는 야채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Pungent가 뭔지 읽어봅시다, 먼저. Onions, garlic, chives, green onions, and leeks. 갈까요? Onion은 양파, 됐어요. Garlic, 마늘, chives는 쪽파, green onion은 그냥 파, leeks는 부추예요. 얘네들은 called 뭐라고 불리워요? 뭐라고 불리워요? 오신채라고 불리워요. In Korean.
그래요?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불린다고요? 오신채라고 불린다고요. 먼저 갈게요. 자, called는 PP 되는 이런 뜻입니다. 앞에 있는 이 다섯 개의 명사를 꾸며주겠죠. 얘라고 오신채라고 불리우는 야채입니다. In Korea. 그렇다면 이때 이 pungent는 자극이 되는, 자극적인이란 뜻이죠. 이것들의 특징이 뭐예요? 좀 더 맵고 막 눈이 맵고 막 냄새가 강하고 막 향신료잖아. 우리나라의, 그지? 이런 것들을 안 쓴답니다. As they are believed to carry elements which can hinder monks and nuns from spiritual practices. 왜냐하면 그 다섯 개들은 be PP 믿어지거든. To carry 가져다 준다고. 무엇을? 어떤 element 요소를 가져다 준다고. 성분을 담고 있다고 믿어지거든. 어떤 성분이야? Which can hinder 방해하다, 방해하는 성분이야. 맞아요. Monks and nuns from 뭐 하지 못하게 방해하지? 영적인 수행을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자. Keep A from B. A로 하여금 B 하지 못하게 막다. 맞아요. 이 hinder처럼 keep도 hinder처럼 똑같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A로 하여금 B 하지 못하게 막다. 그럼 monks와 nuns로 하여금, 즉 남자 스님과 여자 스님으로 하여금 영적인 수행을 하지 못하게 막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The five vegetable, 그 오신채라는 그 다섯 개의 야채는 contain strong spicy elements, 뭔가 강하고 강렬한 맛의 성분을 담고 있죠. That bring out anger, 즉 그거 먹으면 열이 나는 것처럼 그걸 화로 표현했네요. Bring out, 끄집어내다, 뭐를? 불러일으키다, 뭐를? 화를. 즉 먹으면 열이 후끈후끈 나. 그게 화를 불러일으킨다고 본 거야. 이 요소들이 can cause, 야기할 수 있지. Distraction. 자, attract는 이끌다예요. Distract는 분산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distraction은 분산입니다. 산만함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야기할 수 있다고. In their meditation, 그들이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을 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전문적인 불교 용어들과 불교의 개념, 교리들이 나오니까 다소 어려운 내용일 수 있었지만 차분히 이해하고 앞으로도 여러 차례 반복하여 공부하면 나아지고 좋아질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32번 지문에서 만날게요.